Smoking tiger always craves more.
안녕하세요. 여기 채널 주인장이 목 상태가 망가져갖고 제가 대신 리뷰할게요. 본인 아프다고 약 들고 어필하는데 저럴 거면 그냥 병원을 가지. 진짜 병원 가자니까 안 가는 거 있죠? 아주 예뻐 보이는 상자를 들고 왔는데요. 저게 뭐 메탈 콤포지트 윙 건담 스노우 화이트 프렐류드 라는 모델이라고 합니다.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 어떻게 들고 왔네요. 어, 이거 완성품이라고 하는데 구성품이 많아 보이고요. 메탈? 메탈 어쩌고 저쩌고라 그런지 무게감이 꽤 있다고 합니다. 자꾸 결합하면 상처날까봐 소체만 보여주고 다시 박스에 넣을까 고민했다는데 그래도 닭날개까지는 장착해서 보여줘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결합했답니다. 스노우 프렐류드 전용 장비들이 좀 있는데 설명서만 봐도 뭐가 좀 복잡해 보여서 여기까지만 보여주고 접으려던 찰나 어차피 개봉해버렸고 더 이상 미개봉 신품이 아니게 되어버려서 추가 장비와 무장까지 달아줬다고 합니다. 오, 이쁜데? 아, 이쁘다 얘. 건담인데 만드는 걸로는 없고 완성품으로만 있는 건가? 아, 이쁘다. 쟤 색칠해놓으면 이쁘겠다. 근데 완성품을 색칠하는 사람도 있나? 애초에 비싸지 좀. 아, 되게 이쁘다. 근데 나 갖고 싶다. 저거 색칠하면 이쁘겠다. 핑크색 이런 걸로, 민트색 이런 걸로. 이 녀석은 이제 오늘을 끝으로 저희랑 작별하는데요. 왜냐면 구월 팔일 월요일에 스모킹 타이거 빰 raffle이 열리기 때문입니다. 올해가 신기동전기 건담 W? 라고 읽는 게 맞아? 건담 윙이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같이 늙어간 느낌으로다가 준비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채널 주인이 준비한 상품들이 뭐가 있냐면 무료 raffle로는 에이치지에이씨 윙 건담 제로, 티비판 애니메이션에서 주인공 히이로 유이가 탔던 최종 기체라고 하나봐요. 빰 어플 설치 후 스모킹 타이거 raffle에서 무료 응모하시고 당첨되시면 공짜로 받으실 수 있어요. 행운을 빕니다. 백 원에 응모가 가능한 raffle은 엠지에스디 윙 건담 제로 이더블유라는 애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 머리통은 엄청 크고 몸통 비율은 이상한데 뭐 이게 인기가 많다네요. 다음은 엠지 윙 건담 제로 이더블유 버전 케이에이가 뭐야? 코리아 아닌데? 건, 윙 건담 제로 이더블유 버전 버카? 오백 원에 응모가 가능하고요. 엠지급인데 오백 원이면 정말 좋은 기회 아닌가요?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메탈 콤포지트 메탈 콤포지트, 아, 이름도 이 되게 어렵네. 여튼 윙 제로 커스텀 스노우 화이, 스노우 화이트 프렐류드는 천 원에 응모가 가능합니다. 아, 근데 저는 이게 진짜 가장 이쁜 것 같아요. 다른 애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긴 하는데 얘는 응모해 주신 분들 중 당첨에 실패하신 탑쓰리 후원자들에게 메카니컬 버스트 윙 건담 풀 세트이 나간다고 합니다. 응모해준 사람 중에 당첨이 되지 않았지만 탑쓰리 후원자한테 또 준다는 거지, 그럼 이거를? 음, 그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없는 것보다는 받는 게 좋으니까요. 여기서 끝내기는 아쉬워서 마지막으로는 메탈 콤포지트 데스사이즈 헬 이더블유도 준비했다고 합니다. 얘도 천 원에 응모가 가능하고요. 얘는 천사가 아니라 악마 건담처럼 생겼네요. 게다가 미개봉이라고 합니다. 스모킹 타이거 빰 raffle은 구월 팔일 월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딱 이 주간 진행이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근데 너 이거 준비하는데 얼마나 썼냐? <gasps> 백삼십? 있어? 백삼십이? <laughs>
Smoking tiger in the haze, midnight prowler sets the blaze, whisper secrets.